안녕하세요. 엄마도 아는 차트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해외 증권사를 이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150만원, 최소 증거금 0.01계약 기준 14,000원부터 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을 참조해 주시고 셀프 계좌 개설 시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초보자를 넘어 남녀노소 가장 좋아하는 이동평균선에 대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배운다는 개념이 아니라, 아, 이평선이 이래서 매매에 도움이 되는구나, 실전 매매에 바로 써먹을 수 있도록 진짜 핵심을 뽑아 봤는데요. 오늘 기초적으로 이동평균선의 개념, 주가와 관계, 정배열과 역배열, 그리고 기울기로 보는 투자 심리까지 이걸 바탕으로 매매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지 알아보는 게 포인트죠. 자, 그렇다면 이동평균선 개념부터 잡고 갑시다. 이평선이 뭐냐? 말 그대로 일정 기간의 종가 평균을 선으로 이어 놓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5일 이평선을 가정을 하자면 1일, 2일, 3일, 4일, 5일이죠. 5일 동안에 종가를 더해서 5로 나눈 값이기 때문에 만약 그 다음 날인 6일차라면 1일차가 빠지고 2, 3, 4, 5, 6일차를 평균으로 이렇게 점을 찍어서 이어놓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선이 이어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을 것이고 매일매일 차트에 찍어서 이어놓는다는 겁니다. 10일이면 10개의 평균, 20일이면 20개의 평균, 어느 정도 우리는 개념을 이해를 하셨을 거고 직접 한번 그려볼게요. 해외 증권사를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권사를 사용하는 분들이 있으시죠? 사용하는 분들도 동일합니다. 이동평균선 또는 moving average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추세형의 moving average를 클릭을 해주시고 5일선은 노란색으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나중에는 38일선, 45일선 보는 방법들은 각기 다르게 있지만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서 보자면 5일 이평선은 단기 이평선으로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분들이 보실 거고, 주식으로 우리가 보자면 일주일 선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20일 선을 초록, 60일 선을 갈색으로 지정을 해서 보자면 한 달 그리고 3개월 평균선으로 중기 이평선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장기적으로 보는 분들은 120일선과 240일선으로 많이 보시겠죠. 보라색과 연보라색으로 지정을 해서 보자면 장기 이평선으로 6개월 그리고 1년 평균선으로 보면 됩니다. 이렇게 이동평균선은 시간별로 시장의 평균 심리를 보여주는 지표죠. 이렇게만 일단 알고 가시면 되시고, 가장 중요한 부분 한번 보시죠.
이평선은 단순한 선이 아니라 매수와 매도의 심리가 아주 잘 반영된 지지와 저항선의 자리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상승장에서는 주가가 5일선 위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죠. 하락장이라면 이평선이 곧 저항선이 되어 가격을 막아버리는 경우죠. 특히 장기 이평선일수록 시장 참가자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니까 121선, 241선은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고요. 자, 여기 정배열과 역배열을 볼 텐데 이거 모르면 파도 속에서 헤엄치는 것입니다. 노란색은 5일선, 초록색은 21선, 갈색은 60일, 보라색은 120일, 연보라색은 241선입니다. 이평선이 지금 순서대로 아래에서 위로 배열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을 경우는 5일 전에 매수를 했던 사람이나 240일에 샀던 사람이나 모두가 수익 중인 거죠. 이럴 경우는 내려와도 지지들이 탄탄하다 보니까 모두가 해피한 상태란 말이죠. 이렇게 내려와도 지지와 저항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매수 자리를 찾기가 용이하다라는 것이고, 매수를 할 경우는 이런 차트 안에서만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배열은 뭐예요? 장기선이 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 모두 손실 중이라는 것이죠. 모두가 지금 손실 중이기 때문에 이렇게 치고 올라오면 나는 여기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본전에 팔고 나오고 싶은 욕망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막혀버리고 쭉쭉 내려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기에서는 우리가 매수를 금지하고 매도 또는 관망을 해야 될 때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뭐예요? 매수는 항상 정배열일 때만 해야 된다는 게 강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평선의 기울기를 잠깐 볼까요? 기울기란 즉 시장의 감정선이다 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가 5일 이평선이라고 보자면 이평선이 지금 수평이라고 가정을 하자면 시장이 정체 상태다. 심리가 중립적 또는 추세가 없는 그냥 박스권 장세 가능성이다. 매매를 지금 매수의 관점으로 볼 때가 아니라 관망을 하거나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때라는 거죠. 기울기가 조금씩 완만해진다라고 하면 사람들은 흥분을 한 상태예요. 흥분. 매수세가 급증할 것이고 거래량이 조금씩 폭발을 할 것이죠. 만약이라도 이거를 넘어 가파르게 또 가파르게 올라갈수록 투자 심리가 강하게 적용 중이라는 뜻이겠죠. 단기적으로 급등 가능성은 높고 과열 신호이므로 또한 주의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실전적인 매매 타이밍을 가질 수가 있겠느냐? 이 세 가지 조건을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이평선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는 법, 바로 이 세 가지 조건을 꼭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첫째, 정배열 상태일 것. 상승 흐름에서만 우리는 승부를 봐야 됩니다. 왜냐? 주식은 내려가면 나는 손실을 볼 것이고 올라가야지만 내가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둘째, 이평선이 수렴에서 확산으로 바뀌는 구간일 것. 뭉쳐있던 이평선들이 퍼지기 시작하는 그 시점을 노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를 보자면 단기 이평선의 기울기가 고개를 들 때 이 부분이 매매의 그 포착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차트로 예시를 한번 보자면 5일선, 21선, 61선, 121선이잖아요. 지금 정배열 구조고 수렴 부분이 어디예요? 수렴 부분은 이쪽 부분이죠. 수렴 부분으로 확산이 되면서 기울기가 확 꺾이는 그 순간이 타이밍이라는 거죠. 이평선은 단순한 선이 아니라 지지와 저항, 그리고 투자 심리와 매매 타이밍을 알려주는 힌트입니다. 매매 급소는 정배열, 수렴 확산, 기울기 상승 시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이 끝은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조건들의 플러스 알파 조건을 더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이평선과 캔들의 조합, 실전 매매 예시까지 함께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이평선을 우리가 완전 마스터할 때까지 저랑 끝까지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